안녕하십니까, 아름드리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지난 주말에 금요일 밤에 경북 영양을 갔었습니다. 진주농원이라고 하는 그 농원회를 갔었는데, 뭐 드론도 좀 날리고 영상도 좀 찍고 그럴 계획으로 갔다가 눈이 와가지고 좋은 경치 그냥 눈으로만 좀 보고 드론으로 살짝 찍었습니다. 살짝 찍었는데 아무튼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주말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한 번 더 갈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에프터 이펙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해서는 이제 예제를 가지고 조금 조금 공부해 나갈 텐데요. 오늘 첫 시간은 아무래도 이 모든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쓰게 되는 이제 문자 관련해 가지고 문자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요렇게 흘러가는 문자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패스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내가 지정해준 패스대로 움직이는 요렇게 움직이는 그런 문자 애니메이션을 하고, 그 다음에 할 거는 이제 뭐 원 안에서 돌아가는 문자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간단한 문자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그 동영상 편집에 있어서 특히 모션 기능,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기능을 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키프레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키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쭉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내가 어떠한 동작을 하겠다라는 시작점 또는 변화점, 어떤 중간에 동작이 있다가 변화가 있게 되는 거, 그리고 끝나는 지점을 키프레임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 애프터 이펙트는 자동으로 이렇게 키프레임을 생성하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자동이라 그래서 그냥 뭐 마우스만 척척척 움직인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요 시간에 있다가 1초에 있다가 2초로 옮긴 다음에 타임 인디케이터를, 시간 표시 막대를 2초로 옮긴 다음에 뭐 어떤 변화를 주게 되면 그거를 자동으로 키프레임을 생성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우선 바로 화면 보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세계 지도를 띄워놨습니다. 뭐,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laughs> 배경으로 쓰려고 그냥 하나 해놨는데, 글자 색깔을 어떤 색깔로 할까요? 흰색으로 할까요? 흰색이 제일 뭐 무난하니까 흰색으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자, 우선 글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글자를 하나 쳤습니다. 쳐놓고 정렬하는 건 여기 보면 라인 여기 보시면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 이렇게 있으니까 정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글자 애니메이션은 사실은 제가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도 혹시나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를 치게 되면 이 그 텍스트 레이어가 하나 형성이 되고요. 그 속에 보시면 텍스트라고 하는 이 텍스트에 관련된 성질에 관련된 것이 나오고 그 밑에 transform이라고 있습니다. Transform에 보시면 이제 뭐 앵커 포인트부터 포지션, 스케일, 뭐 rotation, opacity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앵커 포인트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중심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그냥 내가 포지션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만들겠다 그러면 이거를 처음에 이렇게 갖다가 옮겨다 놓고요. Shift를 눌러놓고 하겠습니다. 화면에 안 보일 때는 마우스 휠을 돌려가지고 이렇게 화면을 축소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갖다 놓고 싶은 시간대에 갖다 놓고 3초면 3초에 갖다 놓고 이 글자를 이렇게 옮깁니다. 이렇게 옮기면 옮겨놓고 보시면 요 아래쪽 화면을 보시면은 여기에 이 다이아몬드 꼴로 요런 그 키프레임이 형성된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흘러가게 되고 요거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뭐 모션 블러를 주겠다 그러면 motion blur 주고요. 모션 블러 되도록 이렇게 체크해 놓고 그러면 이거 조정 레이어죠. 손이 삐뚤어졌나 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흘러가는 애니메이션이 그냥 만들어지게 됩니다. 요거는 에프터 이펙트가 좋은 점이 뭔가 하면 요렇게 그 키프레임들이 만들어졌을 때 요 화면상에서 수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거를 조금 뭐 위쪽으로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조정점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아래 위로. 큰 화면으로 다시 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는 이제 너무 쉬웠죠. 이거는 뭐 이걸 가지고 말 그대로 회전을 주고 싶으면 중간에 자, 여기서부터 해서 로테이션 0부터 해서 뭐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한 바퀴를 돌아라, 한 바퀴를 돌아라. 여기 보시면 1x 플러스 0.0도 이렇게 돼 있는데 1x는 360도를 얘기합니다. 한 바퀴를 돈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로테이션에도 키프레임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글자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갑니다. 뭐 너무 쉬운 내용이라서 굳이 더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요거를 하나를 더 복사를 해서 여기 있는 다른 속성들을 다 지우겠습니다.
Transform에 있는 애니메이션 속성을 다 지우고요. 가운데 맞춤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도형을 그리면 마스크가 생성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면 이런 마스크가 형성이 되면서 요 글씨가 조금 작은가요? 조금만 더 크게 하겠습니다. 요 마스크 안에 글씨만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 마스크 가지고 합성하는 것도 굉장히 쉽고 재밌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글자를 요 패스에 따라 붙이도록 만들 겁니다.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마스크를 만들고 나면 이 텍스트 레이어 속에 텍스트 말고도 이 밑에 마스크라는 게 이렇게 쭉 생겨져 있습니다. 쭉 생겨져 있고요. 요 텍스트 속에 들어가 보시면은 패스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패스 옵션. 이렇게 눌러 보시면 패스를 뭘로 설정할 것인가 라는 것을 지정할 수 있도록 요런 메뉴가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떠 있죠. 텍스트 속에 패스 옵션 속에 패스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딱 눌러보시면 마스크 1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요 아래쪽에 있는 요 마스크 1을 패스로 쓰겠다는 얘기죠. 마스크 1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글씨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던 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요런 그 각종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처음에 잘 짚어 주셔야 되거든요. 보시면 텍스트 속에 위에 패스를 그리고 나면 패스 옵션이 나오고요. 패스 옵션 속에 들어가서 마스크 1 눌러주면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됩니다. 쏙 들어가게 되면 이제 여기서 애니메이션 하는 거는 이제 문제가 없겠죠. 자, 여기다가 이제 animate 해서 요거는 이제 로테이션을 포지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Animate에서 포지션을 추가하니까 animate 1이라고 하나 생기고 animate 1이라고 하나 생기고 range select 1 포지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뭔가 하면 이제 요게 이제 원을 따라 도는 거지, 원을 따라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는 거지 사실은 이게 도는 게 아니거든요. 로테이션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로테이션은 이 그 레이어 자체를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거고요. 요거는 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거니까 그냥 포지션입니다. 자, 여기서 animate를 선택을 하고 포지션을 추가하신 다음에 요걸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나 키프레임 형성되도록 해주고요. 3초 만에 한 바퀴를 돌릴까요? 3초 만에 한 바퀴를 돌리겠습니다. 3초 만에 한 바퀴를 돌려서 자, 그러면 한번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선을 따라서 회전을 하죠. 요게 로테이션을 주게 되면 이게 상황이 또 달라집니다. 로테이션을 한번 줘볼까요? 로테이션을 애니메이터 로테이션 이렇게 해놓으면 로테이션이 요 밑에 또 하나 붙었죠. 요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글씨가 하나하나 이렇게 따로 돌아가죠. 요거는 그러니까 잘 보시면 모어 옵션 속에 보시면 요게 캐릭터 해갖고 글자 한자 한자를 회전을 시키도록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한 바퀴 1 주고요. 그러면 포지션으로는 이렇게 패스를 따라 이렇게 회전을 돌다가 로테이션을 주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근데 요 재미난 것이 뭔가 하면 요게 로테이션을 지금 현재 캐릭터로 해놔서 모어 옵션에서 캐릭터로 해놔서 그런데 이걸 워드로 바꾸면 각 글자 단위로, 단어 단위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단어 단위로. 뭐 이렇게 돌아간다는 건데 뭐 지금은 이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우선은 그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라인으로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게 한 라인이 이 패스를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한 라인이 패스를 따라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어떤 그런 액션은 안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캐릭터로 해놓고, 자, 아무튼 요렇게 해서 원을 따라 뱅뱅 도는 거, 이게 사각형이라서 원이라서 그렇지 이걸 사각형을 그렸으면 사각형으로 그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시간이 촉박한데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사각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맞춤 해주고요. 이거 굳이 저거 하긴 한데 다른 것도 똑같습니다. 사각형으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각형으로 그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빨리 갑니다. 텍스트에 가서 패스 옵션에 순서입니다. 텍스트에 가서 패스 옵션에 마스크 1 선택된 마스크 딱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나서 애니메이터에 가서 포지션 선택을 하시고요. 자, 포지션 선택하면 요 밑에 애니메이터 1 나왔죠. 자, 여기다가 toggle animation 선택해 주시고요. 내가 움직이고 싶은 시간대만큼 타임 인디케이터 옮기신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반대로 가겠죠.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뭐 대충 이쯤 되나요? 자, 사각형을 따라서 도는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쉽게 만들어지죠. 다른 도형들도 마찬가지니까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하나 더 만들었는데 이제 요거는 뭔가 하면 이제 패스를 따라서 가는 거를 만들 겁니다. 패스를 따라서. 자, 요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Pen tool로 내가 원하는 패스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패스를 그린 다음에 순서는 똑같습니다.
자, 지금 쓰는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요. 이렇게 아래쪽 화살표를 열어보시면 텍스트가 있고요. 패스 옵션이 나옵니다. 패스를 위쪽에다가 뭐 패스가 됐건, 그러니까 pen tool로 그렸건 뭐 도형 툴이 됐건 그리고 나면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 가서 패스를 마스크 1으로 지정을 해주면 얘가 이렇게 마스크 1에 붙어줍니다. 마스크 1에 붙어주면 그 다음은 굉장히 또 쉬워지죠. 자, 이렇게 패스에 착 붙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아래쪽에 있는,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 transform을 해가지고 움직이게 되면 이 레이어 자체가 움직이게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지션 이렇게 움직이면 이 레이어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이렇게 길 따라가는 애니메이션이 안 되겠죠. 요럴 경우에 여기 보시면 위쪽에 보면 텍스트 옆에 뭐 animate라고 있습니다. 애니메이터, 이 animate 속에 눌러 보시면 포지션, 스케일 뭐 쭉 있는데요. 포지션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 애니메이터 1 이래 가지고 range select 1 해가지고 포지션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toggle animation을 눌러주고요. 요거를 이렇게 옆으로 옮겨줍니다. X 포지션 움직이면 되겠죠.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쥐고 이렇게 가도 됩니다. 근데 이게 Shift 키를 누르고 가야지 잘못 누르면 다른 데로 벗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한 5초쯤으로 갈까요? 5초쯤에 가서는 이거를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식으로. 자, Shift 키를 누르고 가면 이렇게 잘 갑니다. 자, 화면에 안 보이는 데까지 이렇게 끌어대주면 되겠죠? 이러면 패스 따라가는 애니메이션 완성됐습니다. 아, 저놈을 안 보이게 해놔야 되겠네요. 정신 사납습니다. 어디 갔나, 요놈. 자, 보시면 패스 따라서 이렇게 지가 알아서 잘 따라다니죠. 자, 이렇게 포지션이 요 그 키프레임이 복사가 되는데, 여기 지금 애니메이터 1에 있는 포지션을 이렇게 컨트롤 C 해가 복사한 다음에 내가 갖다 놓고 싶은 키프레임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컨트롤 V를 누르면 요 위치가 그대로 복사돼서 들어갑니다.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넘어갔다가 다시 되돌아오죠. 이렇게. 자, 이 모양은 이제 그 원하는 대로 그냥 편하게 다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다 글자에다가 뭐 각종 효과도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 텍스트에 관해서 제가 이제 여러 단계를 거쳐서 텍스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많이 이렇게 소개를 드릴 겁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기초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 문자를 가지고 가장 기초적인 애니메이션 하는 거 잠깐 배워봤습니다. 문자를 요렇게 움직이게 한다든지, 아니면 문자가 요렇게 뱅뱅 돌게 만든다든지, 뱅뱅 돌게 만든다든지, 그리고 문자가 패스를 따라서 요렇게 흘러가게 만든다든지, 요거를 배우셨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애니메이터를 넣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애니메이터를 넣어 주셔야 된다는 거니까 그거 한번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다 이제 효과만 약간 추가하면 뭐 이런 식으로 재미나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예제를 가지고 공부하는 첫 시간이니까 요 정도만 해가지고 패스 따라서 마스크를 따라서 움직일 수 있게, 그리고 펜 툴로 그리는 거 그린 선을 따라서 글자가 이동할 수 있게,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애니메이션을 쓴다라는 거, 요거까지만 알고 넘어가는 걸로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것들을 가지고 하면서 반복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보시면 각종 옵션 속에 이게 보시면 뭐 굉장히 뭐가 복잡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패스를 추가했을 때 요거를 움직임을 주고 싶을 때는 애니메이터를 추가해주면 편하다. 레이어 자체를 움직일 때는 여기 보시다시피 레이어에 있는 transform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닌 이 패스를 따라 움직이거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될 때는 애니메이터를 추가해서 해주시면 가장 쉽다라는 거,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또 힘차게 내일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아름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